제가 판매하는 것이지만 이거 받으시는 분 정말 기분 좋겠다. 제가 어제 부랴부랴 일찍 퇴근했었는데 다시 와서 한 일이에요. 하우스에서 열심히 다육이랑 놀고 있는데 동네 어르신께서 급히 전화가 오신 거예요. 아, 오늘 성당 어느 분께 선물해야 되니까 설화수 뭐뭐뭐 얼마냐고. <laughs> 저는 설화수 삼십 퍼센트 해드리잖아요. 그랬더니 가격이 얼마냐고. 이렇게 세 가지 또 급히 포장을 했습니다. 예쁘죠? 제가 해놓고 또 자뻑하느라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기록용. <laughs> 손끝이 얼마나 야무진지. 일명 자뻑. 예쁘죠? 고운 선물하시라고 또 이렇게 준비했어요. 이렇게 쇼핑백에 담았습니다. 예쁘죠? 이 안에 담았고요. 이렇게 리본 마무리까지 해드렸어요. <laughs> 설화수인데 후 쇼핑백. 이게 엄청 쇼핑백이 커요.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싸는 거는 이렇게 담을 때 활용하거든요. 예쁘죠? 진짜 받으시는 분 행복하시라고 이렇게 또 해서 배달하고 퇴근합니다. <laughs> 예쁘죠? 참 잘해. <laughs> 저 집안. <laughs>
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알죠? 알림 설정도 꼭꼭 해주세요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뿌잉뿌잉.
뿌잉뿌잉.